어느 날 주인공의 동생에게서 불길한 전화가 걸려오고 이후 눈이 터져서 죽은 동생의 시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죽은 이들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시라이상이란 괴담을 들었다는 것이었고, 계속해서 괴담을 들린 이들에게 기이한 죽음이 찾아오는데 시라이를 알게 된 이들은 모두 다 죽게 되는 걸까요?
目が異様に 大きな女。捕まったら死ぬ。
어두컴컴한 밤, 인적이 드문 산길을 걷고 있던 남자에게 뒤에서 딸랑거리는 방울소리가 들려오는데 뭔가 싶어 돌아보자 거기엔 눈이 기기하게 큰 여인이 서 있었고 괜시리 오싹해진 남자는 서둘러 발걸음을 옮기는데 뒤에 있던 여인도 따라서 쫓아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겁에 질린 남자가 왜 따라오냐고 물었고 여인은 나지막한 목소리로 넌 내가 누군지 알고 있으니까. 그 말에 남자는 난 당신이 누군지 모른다. 이름이 뭐냐고 물었고 여인은 자신의 이름을 말하게 되는데 이름을 알게 된 순간부터 저주가 시작된다는 게 괴담의 이야기입니다. 시라이라는 이름을 듣게 되면 사흘마다 저주가 걸린 이에게 찾아가는데 괴담 전체가 아닌 이름만 알게 돼도 저주에 씌이게 되며 항상 나타나기 전에는 주위가 잠시 어두워졌다 밝아지는 전조 증상이 나타나며 일본 전통 의상을 입고 있고 걸음걸이가 매우 불규칙적이며 방울을 지녀 걸을 때 소리를 내는데 손으로 들고 있는 게 아닌 손에 줄이 박혀져 있는 상태로 지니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いる、そこに。ほら、見えないの？
그리고 귀신에게 붙잡히게 되면 서서히 얼굴을 들이미는데 이때 시라이가 자신의 손을 뻗어 저주 걸린 이의 눈을 터뜨려 죽입니다. 유일하게 시라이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눈을 떼지 않는 것으로 무섭다고 눈을 떼고 도망친다거나 고개를 숙인다든지 행위를 하게 되면 시라이가 희생자에게 가까워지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눈을 마주하며 시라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절대 다가오지 않으며 그렇게 두어 시간을 버티면 어딘가로 사라져버린다고 합니다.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건 사라졌다고 해서 저주에서 완전히 벗어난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나타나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시라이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건 바로 시라이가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다 보니 시라이 괴담을 사람들에게 퍼뜨려 자신에게 올 확률을 극악으로 낮춰서 생존하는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은 눈을 깜빡이는 정도는 괜찮아 보이나 기차나 차량같이 잠시 시라이의 시야에서 벗어나게 되면 눈을 뗀 것으로 간주돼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